물 얼마나 있어요? 물 있어요?
시관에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에?
뭐요? 시관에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배관에? 시관. 시관에 슬러지가 꽉 차 있어. 아, 이거 다시 안 하면은 시내에서 뚜껑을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1등 설비업체 현해환경 마드마입니다. 오늘은 영종도에 있는 신축 건물 아니고 한 1년 좀 넘은 건물인데 메인 하수가 막혔다 해서 고압 작업을 하려고 오늘 여기 현장에 출동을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점장님.
네, 안녕하십니까.
예, 우리 현해환경 마드마 몇 기시죠?
37기입니다.
아, 그러세요? 네. 여기는 뭐 얘기 듣기로는 1년밖에 안 된 건물이라는데 벌써 막혔다고 그러는데 어떤 내용인지 브리핑 좀 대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건물은 새 건물이고요.
네.
1년 정도밖에 안 됐는데 오수랑 하수랑 같이 쓰다 보니까 일단 원인은 물티슈가 많아서 원인이 된 것 같고요.
네. 네. 아, 그래요?
그리고 식당도 지금 고깃집, 곱창집, 쭈꾸미집 이렇게 또 같이 쓰니까 기름도 많이 사용을 하게 돼서 금방 막힌 것 같습니다.
네. 아, 나오고, 예.
관도 250mm 관인데 네, 그게 꽉 막혀 있습니다.
아, 그래요?
그래서 일단 고압으로 통수시켜 놓고 안에 내용 확인하고 그렇게 진행할 예정입니다.
네, 하고, 예.
이런 거 안에 있는 거?
아, 이게 지금 오수받이가 뭔 물티슈가 이렇게 많이 있는지, 마르코라도 밖으로 나와 넘쳐 있는 슬러지들 얼어붙었고요. 야, 왠지 저것만 걷어내도 청소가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물티슈를 또 그렇게 사람들이 말을 안 들어요.
왜 그럴까요?
물티슈를 쓰지 말래도. 어휴, 씨. 아, 씨. 아이고. 야, 씨, 여기 이렇게 많으면은 앞에도 더 있다, 더 많다는 얘기겠죠?
설거지할 때 수돗물을 조금씩 틀면
지금 펌프 호스 연결을 해가지고 저쪽에서 펌핑을 합니다. 펌핑을 해서 물을 어느 정도 빼내고 시야 확보가 되면 진행하는 겁니다.
아씨, 완전 또. 아, 이놈의 물티슈 진짜, 씨.
오늘의 제목, 물티슈 대란. 오수받이를 틀어막다. 잘 도네요.
그럼 내릴게요. 엄청 들어가네.
저쪽으로 나가는 관이 보이는 건가?
보이나요?
아직은 확실하게 안 보입니다. 저쪽일 것 같은데. 아이, 또 관이 안 나옵니다. 이건 뭐 슬러지가 단호박 같이 생겼어요.
오, 야, 오수받이가 생각보다 상당히 깊습니다. 아까 저 이음새 있는 쪽까지 물이 올라왔었는데 그 바닥인 줄 알았더니 엄청나게 깊네요.
혹시 지금 노즐 껴있나요?
안 껴있지요?
점장님?
노즐 다 꺼내고.
점장님, 노즐 기본으로 바로 준비 좀 해주세요. 바로 구멍 보이면 바로 넣게요. 저 밑에 구멍이 조그만 게 하나 보이는데 저 여기 펌프 옆에 저쪽으로 나가는 거 아닐까요?
어디?
펌프 옆쪽으로 이 뭐야, 천막호스 옆쪽.
자, 일단 펌프 한번 다시 끄고 이물질 제거 좀 다시 하고.
자, 뭐야, 돌이야 뭐야 이거.
오, 덩어리 진 걸로 봐서 정화가 많이 됐네요. 작업이 난해할 것 같습니다.
자,
자, 펌핑 한번 대보겠습니다. 다시. 다 내려간 거예요?
네, 바닥입니다 지금.
이게 제발 시간 쪽으로 나가는 거는 좋은데, 여기 막히고 기도해 봅니다.
그러니까 네, 여기서 대충 한 25에서 30m.
그냥 집어넣으세요.
잠시만요.
쑥쑥 안 들어가요?
잘 안 들어가요. 네.
넣었다 뺐다 해봐요. 넣었다 뺐다 하면서.
앞에부터 슬러지들이 죽처럼 돼 있어서 못 들어가는 것 같아요. 천천히 들어가는 것 같아요.
펌핑 얼마 안 남았어요.
이렇게 많이 들어갔다고?
생각보다 많이 들어갔네요.
아닌데? 25m, 30m 안쪽으로 끝나야 되는데?
네, 지금 <clears throat> 우리 작업하고 있는 건물 그쪽에서 우리가 예상되는 시간으로 연결되는 부위에서 한 7, 8m? 한 6m? 5, 6m? 아니다. 한 7, 8m 정도 되는 쪽에 지금 오수 맨홀이 있는데 지금 저희 고압선호 소리가 밑에서 들립니다. 근데 지금 오수관 상태가 썩 안 좋아요. 어느 정도 물이 잘 흘러가는 게 보여야 되는데 슬러지랑 뭐 이런 거로 완전히 꽉 차 있어가지고, 이거를 잘하면은 실에서 상당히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가 지금 공사장이라서 물을 안 쓰긴 하지만은 그래도 이쪽에서 있는 상가들이든 저쪽 상가든 물이 오는 흐름이 보여야 되는데, 아, 지금
좀, 그거 좀 살살 좀 감아주세요, 이제. 일단 뺐다가 다시 넣을 거예요.
네. 들어가? 빠져?
슬러지가 완전 죽이에요, 죽!
어?
죽! 죽!
아, 죽인데 물이 안 빠지지?
지금 여기 현재에서는 차지도 않죠.
빠져, 안 빠져? 물 안 빠지지? 고압은 더 안 들어가?
거의 다 들어갔어, 근데. 처음에 한번 땡긴 거예요. 너무 많이 들어가서.
몇 미터 들어갔어?
이게 몇 메다짜리예요?
다 들어갔어, 이게?
거의 다. 얼마 안 남고.
거의 다 들어갔어. 물이 안 빠진다 이거지?
예.
일단 스톱!
물 얼마나 있어요? 물 있어요?
시간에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예?
뭐요? 시간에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시간. 시간이 나가는 거야. 시간에 슬러지가 꽉 차 있어.
어디 찾으셨어요?
아, 큰 간에?
예.
여기서 제일 가까운 시간 맨홀이 저거거든요.
저기요?
예. 물의 흐름이 없잖아.
어.
꽉 차 있네, 꽉 차 있어. 위에 보면 물이 이쪽이든 어느 쪽이든 흘러가는 게 보여야 되는데 전혀 없어요.
그렇지, 나가야지.
지금 보시면 슬러지인지 똥인지 이게 가득 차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여기까지 지금 호스가 충분히 들어갔거든. 그러니까 이쪽이든 저쪽이든 갔으면은 뚫려서 이게 어느 쪽으로 흘러갈지 모르는데 이쪽으로 가는지 저쪽으로 가는지 모르겠는데 흘러가는 게 보여야 되는데 물의 흐름이 전혀 정체돼 있죠.
어. 물이 나와야지.
그러니까 1년밖에 안 된 데가 막힐 수가 없어. 아무리 식당이 많다 해도 뭐 물론 구배가 안 좋은데 문제는 뭐냐면 오수받이에 있는 물이 이쪽으로 지금 했으면 오수받이에 물이 안 차야 되거든요. 시간으로 나가는 쪽이 나가니까 물을 지금 계속 쏘면
근데 저기도 저희 하는데 오수받이 거기도 물이 차지도 않아. 지금 계속 그 상태야.
그 상태잖아.
예.
그러니까 쏘는데 물은 더 안 차고 계속 그 상태인데 물이 빠져줘야 될 거 아니야.
물을 계속 쏘는데도. 어. 어. 그렇죠. 근데
근데도 물이 안 빠지고 계속 일정 상태 한다는 얘기는 시간에 이게 문제가 있는 것 같아.
지금 물이 안
여기 있다. 호수. 예.
조심.
잠시만요.
그래도 꽉 찼네. 꽉 찬 건, 꽉 찬 건 아니네. 꽉 찬 건 아니네.
나가는데?
노세 내가 잡고 있어.
저기 둘이 가서 시동 걸고 다시 쏴봐.
예, 지금 쏘고 있습니다. 형님, 요거 좀 잡아주세요. 저희 집 갔다 올게요.
근데 물이 흐름이 없어요. 여기는 일단 시에다 문의하셔서 준설을 하시고 다시 이런 경우 어떡하냐?
꼼짝을 못 하네? 안 하네?
물이 흐름이 없잖아.
그러니까.
물을 지금 거기에서 그렇게 쏘면 물이 이쪽이든 저쪽이든 흘러 일단 움직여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움직여야 되는데.
전혀 없잖아요. 네, 지금 이 저쪽에 있는 건물에서 건물 쪽에 가까운 시간에서 이쪽에 지금 또 맨홀이 하나 있어서 열어봤는데 여기도 지금 시간 엘보가 있습니다.
이게 메인 저기 뭐구나.
이쪽으로 꺾이는데 이게 이리 가는지 이렇게 흐르는지는 지금 알 수가 없네요. 물 흐름 자체를 전혀 없으니까. 네, 지금 일단 슬러지를 그렇게 빼는데도 지금 물이 잘 안 빠져서요. 노즐을 수류탄 노즐로 바꿀 계획입니다. 수류탄으로 관이 좀 크고 하기 때문에 한번 밀어내겠습니다. 많이 넣지 마시고 한 20여 메다 정도.
너무 많이 풀린 거 아니에요?
20m 지나갔어요 지금.
그러니까요.
거기서 이제 계속 쏘면서 스케일링을.
아, 슬러지 또 엄청 올라왔네. 씨.
물이 안 내려가요.
에?
물이 또 넘쳐.
어디서요?
주방에서.
여기는 지금 물 내려가는데? 여기는 물이 빠지는데? 아, 저 곱창집 막혔나 본데? 곱창집도 막혔나봐.
뭐가 막혀?
여기 오는 관으로. 우리 지금 이 나가는 관 청소하는데 왜 여기는 상관없는데?
이거 뭐야?
그러네. 여기 왜 물이 차 있어?
여기랑 저기 스시집이랑 같이 막혔는데 우리도 아직 우연히 다 빠졌어요 이게.
예, 예. 예, 예. 예.
빠졌는데 또 막혀 갑자기.
Oh no. 하얀 괜찮으시죠, 지금 물?
저희는 어저께부터도
괜찮아요?
이게 지금 우리가 어제 물이 빠졌는데.
왜 여기가 물이 올라와?
수류탄으로도 지금 하고는 있는데 수류탄으로도 지금 잘 죽슬러지가 심해서 잘 안 밀려서 최후의 보루. 얘가 미사일입니다. 앞에서 앞방에서 물이 엄청 나가서 밀어내 보려고 합니다. 얘는 추진력이 수류탄보다 더 셉니다. 아마 우리 저 현해환경 마지막 유튜브 보시는 분들은 이건 처음 보실 거예요. 자, 시동 거시고요. 얘는 엄청 빨라. 잘 잡아야 돼. 확 날라가. 들어가? 자, 천천히 넣어봐. 천천히 넣어. 앞으로 밀어내려고 하는 거 목적이니까.
네, 점장님 오늘 이제 일은 마치긴 했는데 좀 찝찝한 부분이 없잖아 있네요. 예, 오늘 어떤 작업 내용이 뭐 어떻게 원인인지 좀 대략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게요. 우선 여기서는 시간으로 나가는 것까지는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청소를 해서 청소를 시켜놓고 깔끔하게 마무리가 됐어야 되는데 시간을 확인해 보니까 시관 자체가 지금 막혀 있는 상황이라 여기 지금 이 빌딩 가지관이랑 시에 있는 관이랑 만나는 지점이 동일한 라인이라 물이 잘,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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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아, 높이가 같단 얘기죠. 예. 바닥에 꽂혀 있다는 얘기인가요?
같은 라인 선상에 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 빌딩 자체에서도 역류를 하는 상황이 없고 시관 자체가 막혀 있다 보니까 그래서 여기 관계자분한테 말씀드렸고요.
아, 예, 예, 예,
그 관계자분이 이제 시에 민원을 제기해서 이거 처리를 한다고 하셨습니다.
예, 예,
저희도 오늘 지금 한참 동안 최선을 다해서 했는데 완벽하게 해드렸어야 되는데 시관 자체가 문제다 보니 조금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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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어쨌든 수고하셨습니다. 예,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설거지할 때 수돗물을 조금씩 틀면 괜찮은데 많이 틀면 자꾸 하수구에서 역류한다고? 배관을 뚫어도 다시 막힌다고? 현해환경에서 근본적인 해결을 해봐. 현해환경은 내시경으로 배관 내부의 이물질까지 싹 없애준대. 지금 당장 전화해. 1544-4469, 1544-4469, 현해환경.